하시는데 제가 애프터 이펙트랑 프리미어 수업하면 항상 먼저 하는 얘기, 동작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얘는 뭐를 가지고 있냐면은 composition을 가지고 있어요. 자, 프리미어에서는 시퀀스를 가지고 있다고 치면 애프터 이펙트에서는 composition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래서 얘 역시도 그거를 만들지 않으면 실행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composition 개념에 대해서 이제 잘 아셔야 되고요. 애프터 이펙트랑 프리미어랑 비교했을 때 이제 또 차이가 뭐냐면, 프리미어는 시간의 정함이 없어요. 근데 얘는 시간의 정함이 있어요. 그 차이가 좀 결정적으로 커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 일단은 얘 역시도 이제 똑같은데 어떻게 되냐면 얘도 workspace를 가지고 있어요. 자, 일단 여기 한번 봐보실까요? 윈도우 있는데 workspace 보시면 똑같이 나오죠? 자, 얘는 workspace를 자주 쓰는 게 애니메이션 하고 motion tracking, standard, effect 이 네 가지 정도거든요. 자, 이제 그거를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자, 아무래도 모션 그래픽이니까 움직이게 하는 것들이 좀 용도가 많겠죠. 그때 이제 쓰는 게 애니메이션이고, 디폴트는 이제 일반적으로 이제 애프터 이펙트 켰을 때 있죠. 그때 상태고요. 이펙트는 얘가 애프터 이펙트다 보니까 얘를 좀 주로 많이 쓰겠죠. 얘 아니면 얘를 좀 많이 쓰고요. 그 다음에 이 스탠다드 있죠. 이 정도를 이제 쓰시게 돼요. 자, 얘 역시도 똑같이 리셋 있죠. 이걸 눌러주면은 메뉴가 원래 상태로 돌아가요. 자, 그래서 일단은 어떻게 만지냐면은, 자, 우리 처음에 애프터 이펙트 하시게 되면은 아무래도 뭔가 부르기보다는 얘를 애니메이션 형태로 좀 하는 게 많을 것 같죠? 자, 그래서 여기 패널 있잖아요. 패널을 애니메이션 선택을 한번 해보실게요. 자, 인터페이스가 이제 저하고 똑같이 되실 건데, 자, 애프터 이펙트에서 이제 여기에 있는 것들 중에 이제 몇 가지를 설명을 드리면은, 애프터 이펙트는 이제 프리미어랑 조금 반대되는 게 뭐냐면, 프로젝트 창이 프리미어 어디 있었어요? 여기에 있었죠. 그 이유가 이제 뭐냐면, 프리미어에서는 이제 최종 편집이기 때문에 얘가 화면을 봐야 될 일이 되게 많아요. 근데 애프터 이펙트에서는 얘를 편집할 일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나름대로 편집한다고 한다고 하더라도 이펙트에 대한 편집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이제 화면에서 보는 게 필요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최종 편집은 뭐냐면 전체적인 걸 다 봐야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소스에 대해서도 이제 확인을 해야 되니까 소스 모니터라는 게 프리미어에서는 있었고, 여기에서 또 화면에서 보여주는 것들이 있었거든요. 자, 근데 이제 애프터 이펙트는 편집 용도가 아니기 때문에 소스 모니터가 따로 없어요. 프리미어랑 비교했을 때 원래 보이는 화면 있죠. 여기서만 이제 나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이펙트다 보니까 이펙트가 거의 다라고 보시면 돼. 자, 이펙트를 쓰지 않는 애프터 이펙트는 필요가 없는 거예요. 말씀드리지만. 그래서 프리미어에서 낼 수 없는 효과들을 낼 수 있는 게 되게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애프터 이펙트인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시작할 때 composition을 이제 만들게 되는데 이 두 군데서 만들 수가 있거든요. 어디냐면은 창을 열자마자 얘가 나와요. 이렇게 만드는 게. 그래서 얘를 클릭을 하던가 아니면은 단축키로 컨트롤 N키 누르시면은 이제 composition 만드는 게 나오게 돼요. 자, 그래서 일단 얘 클릭 한번 해보실까요? 얘를 클릭을 시키면은 이런 창이 떠요. 이런 창이 뜨는데 이제 자, 여기서 이제 주의사항 보시면은 똑같이 이제 사이즈 정하는 게 있어요. 이쪽에 프리셋에 이제 사이즈 정하는 게 있고, 그 다음에 얘도 동일하게 만들 때 그 픽셀을 만지는 게 있어요. 그리고 똑같이 프레임 레이트를 가지고 있어요. 자, start time code하고 duration이 있는데 start time code는 별로 신경 쓸 게 없고 이 duration 있죠. 얘만은 신경 써야 돼. 그러니까 왜냐면 그 애프터 이펙트에는 정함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얘가 이 제한적인 상황이 있는 거는 이거 역시 그건 거예요. 얘로 편집을 하지 말라는 의미랑 다름없는 거예요. 왜냐면 프리미어에서는 그 시간을 정하지 않아도 얘가 끝까지 쭉쭉쭉 늘어나잖아요. 에펙은 무조건 시간 정한 대로까지만 나와요. 그래서 초반에 할 때 이제 이 composition 있죠. composition에다가 얘 크기를 정해줘야 돼. 그러니까 뭐냐면 영상의 길이 있죠. 그거를 정해줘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렇게 되고 작업 집중도를 높이기 위해서 백그라운드 컬러는 항상 검정색으로 나와요. 근데 이제 프리미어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백그라운드 색상이 검은색인 것 같지만 원래는 투명이에요. 작업 집중도를 높이기 위해서 검은색으로 나오는 거지 원래는 투명이에요. 자, 그래서 일단 여기서 이제 얘부터 한번 만들어 보시죠. 자, 1번에다가 이제 뭐라고 쓰냐면 자, 1 underbar 해놓고 이제 그 애프터이펙트 하시게 되면은 이제 제가 좀 이런 걸 많이 쓰거든. 제일 먼저 이거부터 하는데 trim path라고 되어 있는 걸 해요. Trim path. 자, 그래서 1 underbar 하시고 trim path라고 만들어 놓고요. 자, 바로 OK 누르시면 안 되고 여기 preset 있죠. Preset 있는데 보시면은 자, 여기도 이제 이렇게 선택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자, 그냥 custom 선택하시고 1920에 1080 있죠. 이 사이즈 만들어 주시면 되고, 여기서도 주의사항이 pixel aspect ratio 있죠. 자, 이 부분은 항상 이걸로 square pixel로. 안 그러면은 이제 화면이 wide 형태 있죠. 원하지도 않게 wide 형태로 나올 수가 있으니까 얘로 선택을 시켜주고요. 밑에 frame rate 있죠. Frame rate는 항상 30 만들어 주시고, 자, 여기 밑에 duration을 5초 만들어 줄게요. 5.2라고 만들어 줘요. 그리고 OK 해줘요. 자, 보시면 이제 여기에 이제 검정색 화면이 생겼죠. 프리미어처럼. 이제 얘는 이제 뭐냐면 5초짜리 composition 있죠. 이게 생성이 하나가 된 거고요. 자, 바로 이제 얘 comp 만들고 나서 저장하는 방법 항상 똑같아요. 컨트롤 S 눌러가지고 그 모션 그래픽 있죠. 모션 그래픽 폴더에다가 자, 애프터이펙트 있죠. 애프터이펙트 폴더에 이제 뭐라고 저장하냐면은 자, 1 underbar basic 이라고 저장 한번 해주시고요. 자, 얘 역시도 이제 프리미어랑 같이 영상 쪽에 관련되어 있는 애이기 때문에 이거를 가지고 있는데, 얘는 조금 많이 좀 더 프리미어보다는 좀 더 편리하게 좀 쓸 수가 있거든요. 자, 어떻게 되냐면은 얘는 그냥 아예 그냥 뭐 선택하지 않아도 나와져 있어요. 자, 우선은 우리가 아까 프리미어 쓸 때 또 일러스트 할 때 뭐냐면 얘 테두리 있잖아요. 테두리 안쪽에다가 뭘 넣어야 된다고 하는 걸 항상 했었었죠. 자, title action shape라고 되어 있는 거, 그거가 이제 여기서 나오게 되거든요. 자, 어디 있냐면은 이 밑에 있는 영역 보시면 이렇게 생긴 거 있어요. 자, 얘 선택하시고 Title slash action shape 있죠. 이거 한번 눌러보세요. 자, 이 모양 있죠. 이 모양 있는 데서 이거 눌러주면은 얘가 걔예요. 그 아까 프리미어에서 썼던 거 있죠. 그쪽 영역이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얘 역시도 이제 어떤 거냐면은 이 선을 넘지 말라고 이걸 켜놓고 이제 해주는 거죠. 자, 다시 이제 얘를 끌 때는 이쪽 부분 있죠. 얘를 클릭해서 다시 한번 눌러서 꺼주면 돼요. 그리고 이제 프리미어에서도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잠깐 안 드렸는데 뭐냐면 프리미어에서 좀 에러가 나니까 제가 말씀 안 드렸던 거고 <laughs> 여기 이쪽 있는데 쭉 오시다 보면은 이렇게 투명한 모양 있죠. Toggle Transparency Grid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이거 한번 눌러보세요. 자, 포토샵처럼 똑같이 투명하게 나오죠. 얘네들은 원래 이렇게 돼 있는 건데요. 이거를 저희가 이제 편집할 때 집중도를 높이려고 검은색으로 보이게 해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서 얘를 다시 눌러주게 되면은 얘가 다시 이렇게 검은색으로 나오게 되죠. 자, 보신 김에 이제 프리미어 있죠. 프리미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프리미어도 이제 나중에 이제 말씀드리긴 할 건데 일단 프리미어랑 에펙 둘 다 그 투명 모드를 가지고 있어요. 자, 우리 했던 거에서 이제 확인 한번 해보면 되니까 그냥 여러분들은 보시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제 만들었잖아요. 여기 있지. 이쪽 있는 데서 얘 역시도 똑같이 얘는 어디냐면은 여기에, 그러니까 좀 프리미어가 약간 불편하긴 한데 이쪽 부분 있잖아요. 이쪽 부분 클릭하고 그 Transparency Grid라고 있죠. 이거 눌러주면 얘도 그렇게 나오는데 제가 말씀드렸듯이 에러가 간혹가다 생겨서 <laughs> 말씀을 미리 안 드린 거야. 자, 누르면 투명하게 안 나오잖아. 투명하게 나와요. 얘가 원래. 자, 이렇게 이제 문제가 돼서 그랬던 거고요. 자, Transparency Grid가 나와야 돼요. 얘가 원래대로라면. 네, 간혹 가다가 이런 에러가 생겨서 제가 이제 안 보여드렸던 거고요. 나오게 돼요. 얘가.
네, 이게 투명한 상태로 나오는 거예요. 지금 에러 나왔고 안 보이는 거지만. 자, 그래서 이렇게 투명되어 있는 형태 있죠. 이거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애프터 이펙트는 무슨 문제가 있냐면요, 얘가 이펙트를 좀 많이 주다 보니까 메모리에 좀 과부하가 많이 걸려요. 그래서 웬만하게 보여주는 해상도 있죠. 그걸로 했다가는 얘가 렌더링이 좀 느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떤 부분이냐면은, 자, 이쪽 부분 있죠. 풀이라고 돼 있는 부분, 거기를 보시면, 자, 얘가 이제 풀이 최고 해상도고요. 하프가 그 다음이에요. 그리고 third quarter, quarter 하면은 해상도가 완전 형편없게 나오게 돼요. 근데 이제 쿼터를 해놓고서 렌더링을 해서 보게 되면은 얘가 제일 빠르게 나오는 이유가, 그냥 해상도 떨어진 채로 렌더링을 시켜버리니까 얘가 빨리 나오거든요. 근데 이제 저걸로 본다고 해서 여러분들 작업물에 이상은 안 생겨요. 그러니까 움직임을 좀 편하게 볼 때는 얘를 선택을 해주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대부분 항상 오토 맞춰놓으면 지가 알아서 잡아줘요. 렌더링 할 때 얘가 어떤 해상도로 잡아야 될지를 알아서 맞춰줘요. 오토를 잡아놓으면. 자, 그러면 어떻게 돼? 얘 하프라고 또 잡아놨죠. 얘가 스스로. 자, 오토를 하던가 풀을 하던가인데, 일단 오토로 해놓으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미리 말씀드리지만. 자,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이제 어떤 거를 하실 거냐면은, 일단은 트림 패스라고 돼 있는 걸 만든다고 했잖아요. 트림 패스는 이제 뭐냐면 이거 여러분들 어떤 거냐면은 손으로 이렇게 그렸을 때 직선 나오게끔 만드는 거 있죠. 그거예요. 자, 걔를 한번 해볼게요. 먼저. 자, 애프터 이펙트랑 또 프리미어랑 조금 약간 다른 게 하나가 있는데, 이제 뭐냐면 얘는 좀 그런 용도가 되게 강하거든요. 평상시에 그릴 땐 도형인데, 만약에 무언가를 선택하고 도형을 선택하면 어떻게 되냐면 마스크가 돼버려요. 예. 자, 그 상황일 때 이제 좀 말씀을 드릴 테니까, 일단 여기 툴바 있는 데서 보시면은, 자, 이렇게 생긴 모양 있죠. 얘를 선택을 하시면 이제 도형을 그리는 거거든요. 도형을 그리시는데 이제 여기서 뭐를 하냐면은 얘를 클릭하는 순간에 P라고 스트로크가 나와요.